안녕하십니까. 한 주간 쏟아진 경제와 산업 전반 뉴스들의 배경을 살펴보는 경투잠망경. 네, 진행을 맡은 김연진입니다. 최근 정부가 인천국제공항공사 지분 매각 방침을 강행해 여론의 강한 질타를 받고 있는데요. 자세한 내용 항공 분야 취재를 담당하고 있는 안광석 기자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어, 기획재정부가 인천공항 지분 매각 관련법을 십구 대 국회에 재상정하겠다고 밝혔었죠. 여태껏 뭐 야당과 시민단체들의 반대로 십팔 대 국회에서는 통과되지 못했던 사안인데 다시 매각을 하겠다라고 얘기한 이유는 무엇인가요?
사실 지금 논란의 핵심은 그 왜라는 단순한 물음에 정부가 명확한 답을 못 주고 있다는 데 있습니다. 일단 기획재정부에서는 인천공항 지분 사십구 퍼센트를 전문공항 운영사나 외국인 투자자들에게 매각해 선진 운영 기법을 도입해야 한다는 게 표면적인 주장입니다. 지난 이천팔 년부터 추진 중이었던 민영화를 통한 공공기관 선진화 계획의 일환인데요. 인천공항은 공기업이지만 매년 수천억 원의 흑자를 내고 칠 년 연속 세계공항 서비스 평가 일 위를 기록한 건실한 기업입니다. 이런 기업을 임기 반년도 남지 않은 상황에 민영화해서 경영 내실화를 다지겠다는 것은 언뜻 보기에도 앞뒤가 맞지 않는데요. 당연히 야당이나 시민단체들로부터 반발을 사고 있지만 정부는 전후사정 설명 없이 정권 초부터 되풀이해온 공공기관 선진화라는 명분만 내세우고 있습니다.
네, 사실 아무리 좋은 정책이라도 뭐 소통 없이 독불장군식으로 일을 추진하는 건 공감을 얻기가 힘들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더구나, 어, 의도를 알 수 없을 땐 더 의혹이 생기는 법인데요. 분위기는 어떻습니까?
말씀대로 인천공항 지분 매각의 목적, 방법, 시기 등 모든 게 일방적이고 저-, 전후관계도 불확실하다 보니 야당과 시민단체에서 여러 의혹을 제기하고 있습니다. 일각에서는 정부가 아무 유무형적 이득 없이 국-, 국부 유출 및 헐값 논란을 뒤집어쓰면서 세계 일 위 기업을 매각할 리 없다고 주장하는데요. 대표적으로 민주통합당 이해찬 대표가 제기한 십조 원 땅 투기 의혹을 들 수 있겠습니다. 이 대표 말에 따르면 현재 인천공항에는 활주로용으로 쓰지 않는 오백만 평 이상의 부지가 유보지로 남아있다고 합니다. 실제로 인천공항은 공항 지원 기능 외에도 복합위락, 수상 레저 및 숙박까지 다용도 목적으로 설립된 만큼 정부가 초기부터 엄청난 양의 토지를 매입했는데요. 이 대표가 총리로 재임하던 시절 확인한 바로는 이 토지들이 최소 십조 원은 넘지만 실가격으로 반영되어 있지도 않고 평가도 안 되어 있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장부상 가격으로만 매겨져 있다는 것인데요. 이게 사실이라면 현재 인천공항 비유동자산이 칠조 사천억 원 정도인 만큼 실제 가치는 천문학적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 밖에도 치-, 대통령 친인척이 근무 중인 맥쿼리그룹 계열사에 대한 특혜 매각, 사대강 사업 예산 확보 등 해묵은 논란 내지 검증되지 않은 의혹들이 또다시 세인들의 입방아에 오르내리고 있는 실정입니다.
네, 오얏나무 아래에서는 갓끈을 매지 않는다고 하죠. 사실 뭐 여러 가지 논란의 중심에 있는 현 정권이 지금 나설 일은 아니다 이런 생각이 드는데요. 만약에 정부 의도대로 공항 지분이 매각된다면 그 이후에는 어떻게 되는 건가요?
이 부분에 대해서는 이해관계자들의 주장이 엇갈리고 있습니다. 본인이 기획재정부 관계자라고 자처한 한 누리꾼은 모 포털 사이트를 통해 지분 매각을 통해 민영화가 이루어져야 할 환송률과 사용료 등에서 효율을 얻을 수 있다고 주장했는데요. 이 누리꾼은 외국 자본 잠식 우려에 대해서도 지난 천구백구십구 년 공기업 경영구조 개선 및 민영화에 관한 법률에 따라 일 인당 지분이 십오 퍼센트로 제한돼 있어 특정인이 사십구 퍼센트 지분을 함께 보유할 수 없다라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공식적으로는 매각 대금을 차후 구체적으로 어떻게 할 것인지, 그리고 사십구 퍼센트나 되는 지분이 넘어가는데 과연 외국 자본의 전횡과 서비스의 질적 하락 등이 없을 것인지 여부에 대해서는 설명이 없었고요. 시민단체나 야당에서는 민영화를 통해 조달된 민간 자금은 수익 극대화를 추구할 뿐 공공성이나 사회적 역할 등은 고려하지 않을 가능성이 매우 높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즉 금융투기 자본에 의해 민영화가 이루어졌을 때 위험도는 더욱 높을 것이라는 건데요. 비용 및 수수료 상승으로 인한 피해는 모두 국민에게 되돌아가기 때문에 신중해야 한다는 입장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사실 뭐 사십구 퍼센트의 지분이 넘어가는 상황에서 이에 대한 뭐 대책이라든지 이런 게 마련된 상태에서 추진을 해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드는데요. 그렇다면 정부의 인천공항 지분 매각의 실현 가능성은 어느 정도입니까?
현실적으로나 정치적으로도 사실상 이번 정권의 실현은 불가능할 것으로 보고 있는데요. 우선 여론이 납득하지도 않겠지만 올 연말 대선을 앞두고 있기 때문에 관련법이 십구 대 국회에 재상정된다고 해도 통과 가능성은 희박해 보입니다. 실제로 이해찬 대표를 비롯한 다수의 야당 의원들은 이미 공식적인 반대 의견을 피력한 상태고요. 여당인 새누리당 진영 정책위의장도 신중해야 한다는 입장을 내놨습니다. 결국 국회의장 직권상정이 유일한 방법인데요. 하지만 이조차도 여야 어느 쪽도 의석 과반수를 확보하고 있지 않은 데다 역시 대선을 앞두고 여야 모두 국회 선진화법을 통한 직권상정 제한 추진 등 여론을 강하게 의식하고 있는 상태라 가능성이 희박해 보입니다.
네, 정부가 설득력이 부족한 이유를 내세우며 인천공항 매각을 또다시 추진하고 있어 논란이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정부는 무조건 매각을 강행하기에 앞서서 국민들이 충분히 납득할 수 있고 또 한 점의 의혹도 생기지 않도록 투명한 진행 절차가 필요할 것으로 보입니다. 네, 오늘 도움 말씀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